안녕하세요. 바둑 알려준 남자 바알남입니다. 오늘 강의 영상은 바둑 규칙과 바둑의 가장 기초인 돌의 활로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. 바둑 규칙은 흑백이 선과 선 사이에 교대로 착수할 수 있고 흑이 먼저 착수를 합니다. 한번 착수한 돌은 움직일 수 없습니다. 또한 점프를 할 수 없습니다. 다음은 돌의 활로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. 활로란 돌이 숨쉬는 길입니다. 만약 돌이 두 개가 된다면 활로는 6개가 됩니다. 숨쉬는 길이 모두 막힌다면 돌은 잡히게 됩니다. 여기서 많이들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. 어? 그럼 대각선으로 도망가면 될 거야 하며 착각을 하는데 바둑은 상대방 돌을 뛰어넘을 수 없기에 움직일 수 있는 곳만 활로입니다. 여기까지 간단하게 바둑 규칙과 돌의 활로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. 영상에서 본 바둑 규칙과 돌의 활로만 알아도 바둑을 둘 수 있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바알남이었습니다.